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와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무기, 뭐라 해야 되지? 이 밑에 있는 무기, 이거 무기 상자 안 먹고 150 가기 미션을 하겠습니다. 어제 하다가 실패해가지고 영상 2개 올리기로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미리 이걸 지금 찍고 있어요. 재도전 영상이랑 다른 영상 하나 올린다 했던 거, 그 영상 지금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먼저 찍고, 그 다음 다른 게임 영상을 찍을 거예요. 그니까 얼른 끝내버리자고요. 무기상자 먹어버렸고, 나는 아웃돼야 하고, 슝 재시작하고, 많이 가보고, 그 다음 떨어뜨려주고, 그 다음 밀어주고, 이놈은 그냥 밟고 있다가 다 사라지면 떨어뜨려 잡고, 앞으로 쭉 가서 얘네 밟고 점프 더 높게 뛰어서 날아가고. 오, 얘네 난리 났네. 안 돼! 우와. 잠깐만, 잠깐만. 광고 너무 많이 나왔나? 근데 제가 저거를 다시 찍을 거예요. 어차피 저거 영상 찍을 거예요. 다른 게임 영상 저거 찍을 건데. 되려나? 아, 잠깐만. 얘 데리고 다니면 안 되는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행이다, 차라리. 어? 다시, 다시. Try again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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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0 왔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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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, 슉. 저 녀석들은 멍청해. 간다! Let's go! Let's go! Go go go! 뿔뿔이 흐트러졌군. 오, 얘네 뭐야? 군대다! 아, 이거 스킬 쓰면은 삭제되는데! 아, 이럴 수가. 아, 스킬 하나를 못 쓴다는 게 너무 아깝다. 그냥 수류탄 맞고 죽어! 그쵸. 아, 이거를 난데.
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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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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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호. 둥. 안 떴다. 떠서 쭉 날아가고. 와, 군대. 오, 살았어. 오, 이거 먹을 뻔. 수류탄! 띡! 수류탄! 띡! 아니, 이게 왜. 진짜 어이없게 죽네. 아니, 살아나. 잠깐만, 잠깐만. 와, 아니, 씨. 5개로 살아나기 있을라 했는데. 도독, 똑, 도독, 똑, 도도도도, 도도, 너무 아깝다, 너무 아깝다. 하하, 이게 왜 죽냐? 어? 갑자기 왜 이렇게 광고가 많아? 잠깐만, 집중해야겠어, 이번에. 됐다. 집중 모드 풀어, 이제. 방송이야. 정도껏 집중 모드 해야지. 야, 안 돼! 진짜 할 말이 없다. 4분 때? 아, 이거 어제 연습할 때는 그냥 100가지인데? 점프, 점프, 슈슈, 점프, 슈슈, 슈슈. 먹을 뻔? 먹었네? 짜증나네? 에이씨. 아, 짜증나. 아, 혈압이 올라. 혈압이 오른다고! 나쁜 오크 녀석들. 오, 다행이다. 저 상자 떨어졌어. 거기 있어라, 이 차. 왜? 안 돼! 왜 이게 죽냐고! 진짜. 진짜. 실화야, 이거? 나 왜 이렇게 못가? 실화야? 이거 실화야? 아, 이렇게 난리 나면 애들 잡기 힘든데 이걸 잡았고. 오, 먹을 뻔. 한번 눌러주고, 한번 눌러주고, 도망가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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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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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다 떨어져 버려라. 차라리 다 떨어져. 넌 왜 거기 있냐? 점프, 점프, 또 점프, 허. 아, 씨. 짜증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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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나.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아, 아, 짜증나. 아, 배그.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야, 이 게임 참 진짜 사람 짜증나게 잘하는 게임이었구나. 잠시만. 이 100까지를 갈 수 있을까 과연? 아, 군대 짜증나. 오. 아! 이건 봐주세요. 제가 일부러 쓴 게 아니라 지 혼자 써진 거니까. 제발 100 가자. 이번엔 진짜 가야지. 진짜 100 이번엔 진짜 가야지. 60이다. 제발 100 가야지 진짜. 가야지 가야지. 그치? 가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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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100 가야지. 왔다! 이 나쁜 보스 이 자식아 떨어져 그냥. 150 얼마 안 남았다. 좀만 더 가자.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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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<laughs> 50, 150 왔다. 왔습니다. 그럼 바이.